안녕하십니까. 주식투자클럽 가온스탁 스파르타입니다. 오늘은 비보존 관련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말씀드리는 비보존 관련주는 추천주는 아니고요. 단기 매매로 제가 접근할 종목입니다. 지난 24일 비보존 관련주가 임상 실패 소식에 급락했습니다. 비보존 관련주로는 텔콘RF제약과 에스텍파마, 케이피엠테크, 루미마이크로가 있습니다. 텔콘RF제약과 에스텍파마는 비보존 임상 실패 소식에 하한가를 기록하고 케이피엠테크는 마이너스 25.08%, 루미마이크로는 마이너스 23.77%를 기록했으며 비보존 역시 장외시장에서 하한가를 기록했습니다. 비보존 임상 실패 소식은 제약바이오주에 악영향을 주어 지난 24일 코스닥 지수가 크게 하락했습니다. 이게 산타의 선물인 건지 올해는 산타랠리는 안 오고 비보존 때문에 우리 시장은 파란불로 만들어졌습니다. 저처럼 음봉매매를 주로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비보존 관련주가 관심 종목에 있으실 겁니다. 우선 비보존 관련주 중에 제가 관심이 가장 가는 종목은 텔콘RF제약이고요. 관심 종목 순서로는 텔콘RF제약과 에스텍파마, 케이피엠테크, 루미마이크로 순서입니다. 실질적으로 매매에 가담할 종목은 텔콘RF제약입니다. 재무상태도 양호한 편이고 사람들의 관심을 많이 받는 종목이라 텔콘RF제약으로 결정했고요. 그리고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텔콘RF제약. 텔콘RF제약이 내일인 26일 시가 형성을 하한가에 시작을 안 하는 전제 조건에 5,100원 이하에서 시작을 한다면 시가 베팅을 진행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하한가를 진행을 하면 하한가 잔량이 빠져서 하한가가 풀릴 기미가 보인다면 하한가에 따라 붙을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하한가에 잠겨서 끝난다면 그 다음 날인 27일 날 매매 포지션을 잡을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연결되어 있는 종목이 에스텍파마죠. 에스텍파마도 재무상태는 괜찮은 편이에요. 재무상태 양호하고, 텔콘이 없다면 에스텍파마를 공략했을 겁니다. 근데 이제 텔콘을 제가 주 종목으로 해놨으니까 에스텍파마는 본래 포지션에서 공략을 안 하고, 혹시라도 텔콘하고 에스텍파마가 하한가를 안 간다면 에스텍파마의 경우에는 10,000원은 지켜줄 거라는 전제하에 10,100원에 비중을 좀 약하게 해서 매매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케이피엠테크는 제 강의를 들어보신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이 종목이 일단 재무는 괜찮은 편이에요. 매매 조건에 다 들어가는 종목인데 이게 동전주예요. 동전주는 제가 강의할 때도 말씀드리지만 매매에서 제외한다라는 전제 조건을 걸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에 대해서는 따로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루미마이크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종목은 재무가 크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예. 근데 지분 구조를 눈여겨볼 만합니다. 예, 지분 구조를 한번 보시면 일단 총 지분을 가지고 있는 대주주 지분 구조가 되게 우수한 편이에요. 그래서 매매를 한다면 할 만한 종목이에요. 예, 그리고 여기서 비보존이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직접적인 영향으로 있죠. 거기에다가 에스맥과 오성첨단 소재가 지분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연결되어 있는 종목들이 좀 있더라고요. 에스맥을 가보시면요. 에프젠 헬스케어와 오성첨단 소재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오성첨단 소재를 가보면요. 에스맥과 금호 HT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금호 HT를 가보면 루미마이크로와 필룩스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종목들도 있다는 거. 연결되어 있는 종목들도 제가 공략할 포지션들은 거의 다 와 있어요. 예, 그래서 강의를 들으셨던 분들은 매매하시는데 관심 종목으로 넣어 두셨다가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예, 그런데 매수 맥점에 대해서는 비보존에 관련이 있는, 딱 관련이 있는 네 종목에서는 제외가 되기 때문에 따로 언급은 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거 비보존 관련주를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아마 마음고생을 좀 하시겠는데, 일단은 단기 매매 포지션은 이렇게 된다는 거 영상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매매 결과가 나오면 따로 영상을 또 다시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보시고 그냥 가실 거 아니시죠? 구독과 따봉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